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면서 어르신들을 잘 돌보는 일에 자치단체들이 힘을 쏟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이 병원이나 요양시설이 아닌 평소 살던 곳에서 돌봄 지원을 받는 통합 시스템이 전남에서는 처음으로 순천에서 시작됐습니다. 박민주 기자입니다.
순천 도심의 한 요양병원, 이백팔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장기 입원자 가운데 일부는 자신의 집에서 의료 지원을 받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보호자 없이 되돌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.
일부는 집에 돌아가고 싶은 분들이 계세요. 그 시스템이 필요하잖아요. 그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못 돌아가는데 그거를 좀 사회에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이 같은 현실을 반영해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이 출범했습니다. 전국 열네 군데 거점 가운데 도내에서는 순천시가 처음으로 선정됐습니다. 앞으로 이 년간 사십이억 원이 투입돼 어르신들이 병원이나 대규모 요양시설이 아닌 평소 살던 곳에서 의료나 주거, 생활을 지원받게 됩니다. 통합돌봄 사업에는 열세 개 민간단체와 마을 단위 돌봄 조직이 참여합니다.
독립생활 지원이 가능하도록 집수리, 가사돌봄, 보건의료 지원, 재활 등의 그 이웃하고 순천시 그리고 관련 기관이 함께해서 돌보는 재가 케어 시스템을 마련할 예정입니다.
육십오 세 이상 순천시 노인 인구 사만 천여 명 가운데 돌봄이 필요한 만성질환 어르신은 만여 명. 자신이 살던 곳에서 민간이 협력해 돌보는 네트워크 구축이 시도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.